버스 사고는 한 번 발생하면 대형 인명사고를 초래해 무엇보다 안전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비용 절감을 위해 여전히 재생타이어를 쓰고 있고 불법인데도 뒷유리에 광고물을 부착하고 있습니다. 승객 안전을 돈벌이와 맞바꾼 셈입니다. 김세범 기자입니다.
조치원 등 주로 세종시 구도심을 운행하는 오십여 대 시내버스 뒷바퀴는 재생타이어를 쓰고 있습니다. 앞바퀴로 사용하던 타이어를 수선 과정을 거쳐 다시 활용하는데 이미 마모나 흠이 많아 사고 위험을 늘 안고 있습니다.
한두 번인가가 운행 중에 한번 터져가지고 파스나가 이제 펑크 나가지고 그런 적 있는, 있, 있었어요.
재생타이어는 내년부터 사용이 금지되고 현재도 삼 년 이상 지난 것은 불법입니다. 업체 측은 납품 과정에서 타이어 일부는 삼 년이 지났을 가능성을 인정하면서도 업계 관행임을 내세웁니다. 또 비용 절감을 위해 가격이 절반가량 싼 재생타이어를 쓸 수밖에 없다고 털어놓습니다.
전타이어 만에 삼십만 원이다 그러면 이제 후타이어는 한 십사만 원 정도. 두 개 하면 이십팔만 원인데 부가세 따지면은 이제 좀 비싸다 보니까 후타이어를 계속 썼던 거죠. 우리 저희뿐만이 아니고 대전도 가보면 후타이어 쓸 거예요 아마.
대형버스 차량 뒷유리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광고물도 안전을 위협합니다. 차량 뒷유리를 통해 후방을 살펴야 하지만 업체 측은 수익 극대화를 위해 광고물로 도배를 하고 기사들은 스트레스를 호소합니다. 시야를 가리는 광고물 부착은 당연히 불법입니다.
저녁에 와서 차고지 같은 데 와서 대려면 뒤에가 잘 안 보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불법 광고물의 재생타이어 사용은 대전과 충남 버스업계 전반에도 만연돼 있어 총체적인 점검이 요구됩니다. TJB 김세범입니다.